왔구나. 내가 뭐 도와줄 일 없을까?
이번에야말로 헨리와의 악연을 끊을 수 있겠네요.
그 계획이 더욱 중요한 사안입니다. 헨리를 처리하는 건 어디까지나 덤으로 해두죠.
이리 와서.
여차할 땐 헨리를 처리하는 건 포기하고 뒤를 쫓아야 할
아무리 그래도 목을 떨어뜨릴 정도의 시간은 있겠죠? 그나저나 이런 탐지기로부터 헨리의 목소리를 확인. 지금이라면 대화 내용도 도청할 수 있습니다.
저쪽의 상황이 어떤지 알 수 있는 기회로군요. 저희들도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네, 무전의 채널을 지금 제가 송신한 번호로 맞춰주세요.
헤, 너희가 도청하고 있는 걸 내가 모를 것 같아?
어, 어떻게 통신에 끼어든 거죠?
너희가 쓰는 장비는 네드가 오 년 전에나 쓰다 버린 거다. 헤, 이 정도는 일도 아니지.
저쪽은 변변한 장비도 없을 텐데 역시 네드의 기술력 하나는 대단하군요.
이건 경고다. 더 이상 쫓아오지 마. 날 더 귀찮게 하면 이 네브라는 녀석이 너희들을 상대할 거다.
저쪽은 제 실력을 모르는데 그걸로 협박이 되겠습니까?
젠장! 지금 그런 말 하면 어떡해? 네 말도 전부 저쪽에 들린다고!
아, 그런 겁니까? 죄송합니다.
뭐 일단 계속 앞으로 진행하죠.
내부라는 분도 어딘가 나사 빠진 것 같네요.
이 반응은 지난번에 놓쳤던 그 기생형 소울정크의 반응입니다. 바로 이 옆에 있습니다. 지금은 바쁜데
그 녀석도 살려두고 싶진 않았으니 잘 됐군요.
기생형 소울정크? <laughs> 하늘이 도와온 기생형 소울정크는 본능적으로 질 좋은 소울 에너지의 소유자를 추적하지. 그 녀석만 있다면 퀸을 찾을 시간은 충분히 벌 수 있어.
소울 에너지를 저는 공격하지 않았던 거군요.
이봐, 목숨이 아깝다. 우리들을 쫓아오지 마. 기생형은 소울워커라도 얼마든지 무력화시킬 수 있다고.
저도 평범한 소울워커가 아닙니다. 아무래도 역시 제가 나서야 할 것 같군요.
알았어, 알았다고. 난 먼저 퀸을 찾으러 갈 테니 마음대로 해.
아, 오셨군요. 실례지만 이 녀석은 먼저 어떻게 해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?
안 그래도 그쪽에 볼 일이 있었답니다. 방해한다면 당신도 함께 베어드리죠.
방해라니 당치도 않습니다. 전 얼마든지 기다리고 있을 테니 천천히 싸워주세요. 당신의 실력도 한번 보고 싶었고 말이죠. 고생하셨습니다. 역시 듣던 대로 굉장하시군요.
흥, 그보다 헨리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데 어디로 간 거죠?
헨리 씨라면 먼저 도망쳐버렸습니다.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그렇게나 말해두었는데 남을 속이는 자는 남을 신용하는 것도 제대로 못하는 것 같네요.
좋아요. 당신의 시체를 넘어서 가라는 얘기군요.
<laughs> 서두르지 마시고 먼저 이쪽으로 와서 얘기를 좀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?